후대의 자손들이 우리에게 무엇을 했느냐 물어봤을 때 우리는 할 수 있다라는 신념을 가지고 신앙을 가지고 일하고 일하고 또 일했다. 그런 박정희 정신으로 제2의 도약을 만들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
경제 대국을 꿈꿨고 결국 경제 대국을 만들어낸 박정희 대통령 영화를 직접 와서 보니까 너무 감격스럽습니다. 세계에서 가장 못 살던 나라에서 한강의 기적을 이루고 오늘의 대한민국을 만들어냈습니다. 박정희 정신을 되살리면 이 모든 것을 극복해낼 수 있다, 이렇게 생각합니다. 국민 여러분도 많이 관람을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.
박정희 대통령 덕분에 대한민국이 자유민주주의의 모델이 되었고 전 세계의 저소득 국가에서 한국을 모델로 해가지고 민주주의를 발전시키려는 꿈을 키워나가고 있습니다.
신생 독립국의 지도자로서 전력을 다해서 나라를 발전시켜야 되겠다는 그러한 꿈을 실현하셨습니다.
대한민국이 오늘날에 이르기까지의 과정이 너무나 생생하게 기록이 돼 있고 거기에 박정희라는 위대한 인물이 없었더라면 오늘날에 우리가 없다.
경제 대국을 위해서 열심히 일하시는 그 열정과 나라 사랑의 마음에 깊은 감명을 받았고 여러 사람들한테 박정희에 대해서 다시 재조명하는 좋은 기회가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.
조국을 위해서 어떠한 일을 했느냐고 물을 때 조국 근대화의 신앙을 가지고 일했다고 떳떳하게 대답할 수 있도록 합시다.
대한민국 가난의 역사를 끝낸 대통령 박정희, 경제 대국을 꿈꾼 남자. 7월 10일 대개봉.